손태진, 11월 수익 공개. 현재 이벤트 비용은 얼마일까? 손태진, 최근 트로트와 음악 방송에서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 가수로 그의 수익과 활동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11월에 공개된 그의 수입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며 그는 그동안 쌓아온 성공의 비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손태진의 수입 내역과 그가 활동 중인 이벤트와 방송 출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손태진이 어떤 경로로 이처럼 큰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의 음악적 성취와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태진의 성장과 음악 경력. 손태진은 1988년 10월 20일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한국 국적을 가진 그는 트로트 가수이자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관심을 보였고 싱가포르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거친 후 성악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역량은 학창시절부터 두드러졌고 특히 성악과에서 배운 기초는 그가 이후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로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음악에 대한 진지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그가 처음에는 호텔리어가 되고 싶었지만 음악적 재능이 드러나면서 그 방향을 바꾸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하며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손태진은 그때부터 성악과에서 쌓은 기초를 바탕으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접목시켜 나갔습니다. 팬텀싱어와 포르테 디 콰트로 결성. 손태진의 이름을 대중에게 알린 첫 번째 계기는 2016년에 방송된 팬텀싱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음색으로 주목받았고 결국 우승을 차지하면서 대중들에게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우승 후 그는 포르테 디 콰트로라는 크로스오버 그룹을 결성하여 본격적으로 음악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한 멤버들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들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으며 손태진의 트로트와 크로스오버를 결합한 스타일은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미롭고 진중한 특성을 지니며 그가 부를 때마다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손태진은 항상 겸손하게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소중히 여기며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갔습니다. 손태진의 영향력과 음악 산업에서의 위치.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그가 활동하는 음악 산업에서의 위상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텀싱어에서 우승한 후 그는 트로트 장르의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결합하는 독창적인 스타일로 대중을 매료시켰습니다. 손태진은 여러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덕분입니다.
그가 트로트 음악을 다루는 방식은 다른 가수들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에서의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면을 바탕으로 손태진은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서 감동과 울림을 주기 때문에 그의 팬들은 그의 노래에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손태진은 음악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복면가왕, 불후의 명곡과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고, 이로 인해 그의 음악적 가치와 대중적인 인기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참여는 매번 큰 화제를 모았고, 그가 출연하는 방송은 그 자체로 시청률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손태진의 수익 모델. 손태진의 수익 구조는 매우 다양합니다. 음악 활동 외에도 그는 광고, 브랜드 협업, 공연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성실한 태도는 많은 브랜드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었으며, 이를 통해 그는 상당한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겸손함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러한 그의 성격은 브랜드들이 그를 모델로 선택하게 만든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가 광고에 출연하는 모습은 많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광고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광고 계약은 그가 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는 여러 기업과 협력하여 제품을 홍보하거나 그가 출연한 드라마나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마케팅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융합. 손태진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와 현대적인 크로스오버 음악의 융합을 시도하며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한 인물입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트로트의 감성적인 면과 성악적인 기법을 잘 결합하여 고유의 스타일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다가갈 수 있게 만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가 활동한 크로스오버 그룹인 포르테 디 콰트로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트로트 음악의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 그룹은 그가 보여준 창의력과 도전 정신의 좋은 예시로 그의 트로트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손태진은 그룹 활동을 통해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적 표현을 선보였으며 이로 인해 더욱 넓은 팬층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에 갇히지 않고 그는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접목시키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순수한 음색을 가지고 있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에 큰 기쁨을 느끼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11월 수익 공개, 손태진의 인기와 성장. 손태진이 공개한 11월 수익은 4억 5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금액은 단순한 가수의 수입을 넘어 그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수입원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브랜드 협업, 출연료 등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다각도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매우 높은 수준으로 각종 행사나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는 3천만 원 이상의 출연료를 받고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매우 합리적인 수치입니다. 손태진은 각종 방송 출연과 공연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지속하고 있으며 그가 가진 음악적 가치는 단순히 금전적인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비전과 향후 계획. 손태진은 그동안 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음악적 발전을 추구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아직도 식지 않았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음악적 실험과 창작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음악은 저의 삶 그 자체라고 말하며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통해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더욱 확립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모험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높습니다. 결론, 손태진의 미래와 대중의 기대. 손태진은 이제 한국 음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히 팬들의 즐거움을 넘어서 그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그동안의 성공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음악적 여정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손태진은 여전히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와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가 이루어낼 새로운 성과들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손태진의 미래가 매우 밝은 이유는 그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열정과 능력, 그리고 그가 전하는 진정성이 있기 때문입니다.